인식 있는 고의란 게 있어 없어? 없어. 인식 있는 과실은 현재는 지금 우리 형법에서 뭐로 취급하지? 과실로 취급하지. 근데 인식설에서는 뭐로 취급하지? 고의로 취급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인식 있는 과실을 고의의 범위에 집어넣어가지고 해석하기 때문에 고의의 성립 범위가 확장되고 넓어진다. 인식 있는 과실을 고의로 취급하는 거야. 이게 이제 문제점이야. 문제점. 문제점이 이제 이런 문제가 되는 거야. 근데 요거는 건 뭐냐 그러면? 의사설은 뭐야? 의사설은 뭐다? 범죄를 실현하고자 하는 적극적 의욕과 희망이 있을 때만 고의가 인정되는 거야. 근데 미필적 고의는 적극적 의욕과 희망이 있어 없어? 없고 내심적으로 마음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때는 그러면 뭐다? 이거는 미필적 고의를 미필적 현행법상 이 고의거든. 미필적 고의를 요거는 뭐로 취급하지? 과실범으로 취급할 수 있다는 문제. 시험 문제 여기 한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문제점. 여기에 이제 라고 해서 하나 정리하십시오. 근데 우리 형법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우리 형법은 판례가 요거예요. 요거로 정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제점으로 이렇게 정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교재를 한번 보세요. 인식설. 범죄 사실에 인식만 있으면 고의가 성립한다. 줄 긋고. 그리고 이제 문제는 이 미필적 고의뿐만 아니라 인식 있는 과실도 고의에 포함되어 고의가 부당하게 확대된다. 줄 긋고. 부당의 범위에 확대된다. 그렇게 하나 체킹하시고, 그 다음에 의사설은 범죄를 실현하는 과정은 결과 발생에 대한 용인과 감수만 가지고는 미필적 고의만 가지고는 부족하고 적극적 의욕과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학설은 뭐 된다? 미필적 고의를 과실범으로 취급해야 돼. 고의의 성립을 부정해야 되어 미필적 고의를 과실로 취급해서 고의의 범위가 부당하게 축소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이제 하나 정리하고, 그리고 넘어가서 대한민국 판례는 우리는 절충선입니다. 범죄 사실의 인식뿐만 아니라 결과 발생 용인한 경우에만 고의가 인정된다 라고 해요. 그래서 미필적 고의는 뭐다? 고의로 취급하고, 인식 있는 과실은 뭐다? 과실로 취급. 이게 맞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다? 미필적 고의는 고의로 취급하고 인식 있는 과실은 과실로 취급한다. 이게 맞는 거란 말이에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의에 101페이지 8번 8대 1번 판례 하나 읽어보시오. 읽어보면 읽어보시오라고 얘기합니다.
뭐 한 거야? 오늘도 뉴스 보면 이런 거 나왔지. 근데 뉴스를 보면 그런 게 있어요. 오늘 인터넷에 나왔대. 자, 여자애 있잖아. 여자애 이제 교복은 아니겠지. 여고생 같이 티가 생긴 사람이 하나 있고 건장한 남자 두 명이 모텔에 같은 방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는 이성 혼숙을 한 거라. 근데 여관방 주인은 그냥 얘를 그냥 집어넣은 거야. 근데 나중에 보니까 여자애가 미성년자야. 미성년자 건장한 남자 두 명하고 여관방에 들어갔다면 모텔에. 그러니까 이제 그 댓글에 다니니까 뭐다? 한 여자가 놓고 두 명이 뭐다? 두 남자가 뭐 된다? 뭐 그런 걸 했다. 뭐 그런 거. 그거 맞잖아. 근데 거기 그 여관방 주인 입장에서는 그 여자 입장에서 여자가 여고생 걔 얼굴에 뭐 난 여고생입니다 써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냥 뭐 된다? 건장한 남자보다 또 부모하고 뭐 부모나 뭐 삼촌하고 뭐 된다 여행 와서 한 걸로 알고 생각하고 뭐 그냥 보는 거야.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거는 바로 뭐냐라고만 여고생을 성매매하러 여고생을 가다가 건장한 남자 두 명이 데리고 들어온 거라. 이때 누구에 대해서? 야, 누구에 대해서? 누구지? 그 여관방 주인에 대해서, 여관 주인에 대해서 청소년 보호법 위반으로 처벌받았습니다. 그거 뭐냐? 딱 얼굴을 보면 아 얘는 뭐된다? 얼굴이 어려 보이는데도 여고생이란 얼굴 보이고 화장을 좀 진하게 해도 눈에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고생은 화장을 진하게 하고 옷걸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충분히 뭐된다? 아, 돈 벌라고 쟤는 미성년자다. 그러나 뭐다? 모른 척하고 뭐된다? 눈을 감았다. 모른 척하고 눈을 감았다고 우리 판례에서 인정한 거라. 경찰은 인정하고. 고의가 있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에 3번 판례 당구조 오시게 하세요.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재분의 길 못하 식단을 희나 피곤이 말랑가 식단 빼앗아 그 바깥 피해자를 닥치는 데 물을 팍팍팍 치는데 죽은 놈이 누구야? 지네 아버지 죽었어요. 불을 찌르게 된 결과를 비준 경우에 이때는 바로 못된다. 서있으라고 식도를 찌 이거는 뭐다? 보통 요번에 시험 문제 이거 나왔잖아요. 시험 문제. 봐라, 거들어봐. 얘는 나와 동네 사람 다 죽여버릴 거예요. 팍, 팍 칼을 휘둘렀다니까. 나는 누구를 죽이려고 칼을 휘둘렀어? 동네 사람. 보통 살인죄. 근데 아버지가 싸움을 말리다가 탁 찔러 아빠를 찔렀다면. 이때 얘는 뭐 된다? 존속살인에 대한 고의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이때는 보통 살인죄가 된 거야. 형법 제15조 1항에 입각해서 중한죄를 인식하지 못하는 중한죄를 벌이지 않기 때문에 보통 살인죄. 이거 시험에 자주 나온 거. 요번에 시험에 나왔다 이거. 중한죄를 인식하지 못하는 행위는 중한죄로 벌이지 않고 경한죄로 처벌하게 됩니다.